안녕. 오늘도 재미있는 성경이야기 들려줄게. 육 권 일 편 일곱째 이야기, 풀무불에 던지움. 왕이 있는 곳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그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고 들을 수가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도 구경하기 위해 가지네를 다 썼어요. 거대한 금신상이 거기 우뚝 서 있었지만 거들떠 보지도 않고 그들은 감히 왕을 반역했다는 세 청년의 얼굴만이라도 보려고 앞으로 앞으로 밀어닥쳤어요. 많은 아이들은 잘 보이지 않으니까 아버지의 어깨에 무등을 타고 보기도 했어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였다니 정말이냐? 느부갓네살이 물어보았어요. 왕은 그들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었어요. 왜냐하면 왕은 그 청년들이 처음부터 마음에 들었거든요. 다시 음악이 울려 퍼졌어요. 그들이 만일 지금 엎드려서 절만 한다면 모든 것은 해결될 것이었어요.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당장 불타는 풀무불 속으로 던져질 것이었어요. 왕은 이렇게 물었어요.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어떤 신이겠느냐? 세 청년에게는 무서운 순간이 닥쳐왔어요. 뜨거운 불 속에서 타 죽고 싶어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어요. 그들은 풀무에서 치솟아오르는 시커먼 연기를 볼 수 있었어요. 그 풀무불은 세 청년처럼 말을 듣지 않는 사람들을 혼내주려고 왕이 마련한 것이었어요. 그들은 만일 한 번 더 왕의 말을 듣지 않으면 왕의 말대로 풀무불 속에 틀림없이 집어넣을 것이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조금도 겁내지 않았어요. 모르긴 해도 그들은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었을 거예요. 에이, 꼭 한 번만 절하면 되는데 문제될 것 없잖아? 그렇다고 우리가 실제로 우상을 섬기는 것도 아닌데 우리가 우상 앞에 절하는 것은 단지 그동안 우리에게 많은 친절을 베풀어준 왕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려는 것뿐이야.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십계명을 기억했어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마침내 그들은 사람의 말을 순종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로 결심했어요. 느부갓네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그 말을 들은 왕은 분이 가득하여 낯빛이 변했어요. 풀무를 뜨겁게 하기를 평일보다 일곱 배나 뜨겁게 하라. 왕은 명령을 내렸어요. 군인들이 왕의 명령을 받고 달려갔어요. 어떤 군인은 불에 기름을 더 부었고 어떤 군인은 풍로를 돌려 불길이 더 치솟게 했어요. 왕은 그의 군대에서 제일 힘센 사람들을 뽑아서 세 청년을 밧줄로 묶으라고 했어요. 풀무불은 점점 더 뜨거워지기 시작해서 마침내 왕과 그 신하들도 뜨거워서 더 이상 곁에 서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큰일이네요. 도대체 누가 저 뜨거운 풀무 곁에 가서 세 청년을 던져 넣을 수 있을까요? 풀무불은 너무나 뜨거웠거든요. 아무도 풀무불 가까이 갈 수 없었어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묶은 힘센 군인들도 놀라서 어쩔 줄 모르고 뒤로 물러났어요. 화가 잔뜩 난 왕은 소리쳤어요. 어서 던져 넣으라! 왕의 명령이 무서워 군인들은 세 청년을 어깨에 메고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가서 풀무불에 던지고는 땅에 쓰러졌어요. 그들은 뜨거운 불기운에 숨이 막혀 죽고 말았어요. 군인 몇 명 죽는 것쯤이야 느부갓네살에게는 별 문제가 안 되었어요. 이제 왕의 마음은 만족했어요. 아무도 다시는 왕의 명령을 거역하지 못할 거예요. 왕은 히브리 세 청년들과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없어지게 되어서 기뻐했어요. 그때 갑자기 한 고함 소리가 들렸어요. 저것 봐! 불 속에 사람이 있다! 그 소리를 듣고 왕은 소리쳤어요. 뭐라고? 그럴 리가 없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었어요. 놀라서 눈이 휘둥그레진 왕은 활활 타오르는 풀무불 입구를 넋을 잃고 쳐다보았어요. 정말 풀무 속에는 사람이 있었어요. 두 사람, 아니 세 사람? 아니 네 사람? 그 속에는 네 사람이 있었어요. 다른 모든 사람들도 그것을 똑똑히 바라보고 있었어요. 느부갓네살이 신하들에게 물어 가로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더냐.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왕이여 옳소이다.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자기가 왕이라는 사실도 잊어버린 채 수만 명의 사람들이 자기를 보고 있다는 사실도 생각지 않은 채 느부갓네살 왕은 자리에서 일어나 풀무불 가까이로 급히 갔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그러자 그들은 불 속에서 걸어 나왔어요. 그들의 몸은 아무데도 타지 않았고 그들의 옷은 아무데도 그슬린 곳이 없었어요. 타버린 것이라곤 그들을 묶었던 밧줄뿐이었어요. 사람들은 그 놀라운 광경을 구경하려고 아우성이었어요. 방백과 수령과 도백과 왕의 모시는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슬리지 아니하였고 고의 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광경을 구경했는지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 놀라운 이야기가 수천 번이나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느부갓네살 왕은 그 경험을 통하여 새로운 것을 배웠어요. 그는 금신상에 대해서 다시는 입 밖에 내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는 다음과 같이 공포했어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 사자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 몸을 버려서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방언하는 자가 무릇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교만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으로 거름터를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풀무불의 사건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신 놀라운 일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포로로 고생하고 있는 당신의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자 풀무불의 사건을 이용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세 청년들이 들어간 불 속에도 함께 들어가심으로써 우리에게 용기를 주셔요. 그분께서는 장차 여러분에게도 그와 같이 하실 거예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안녕.